안녕하세요, 우리 성도님들. 한 주간이 지나갑니다. 오늘이 마지막 토요일이죠. 한 주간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한 주간 시작부터 오늘까지, 또 내일부터 새롭게 시작되는 한 주간 역시 항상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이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로 가야 할 그곳에 온전히 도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오늘도 그분 안에서 하루를 시작해 보시죠. 갈라디아서 3장 8절 말씀입니다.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하나님은 전지하십니다. 모르는 것이 없습니다. 반면에 우리 인간은 전지하지 못합니다. 내일 일도 모릅니다. 내일 일도 모릅니다. 막연히 예측할 뿐입니다. 모르는 내일을 계획하면서도 우리는 염려하고 걱정하고 두려워합니다. 거기에서 하나님과 우리 인간의 차이가 극명하게 드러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인간은 내일도 아시고 모레도 아시고 1년 후도 아시고 10년 후, 100년 후, 아니 영원을 아시는 그분을 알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분의 계획이 무엇인지 그분에게 직접 엎드려서 알 수 있게 해달라고, 아니 그 계획을 세우신 그분을 조금 더 알 수 있기를 원한다라고, 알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하지도 않습니다. 오직 모르는 내일을 위해서 기도할 때가 많고, 오늘을 그저 평안하게 우리가 바라는 일들을 이루면서 나와 관련된 모든 자들을 보듬고 그분 앞에 기도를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기도할지라도 그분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전지하시고 전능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구하지 아니한 것도 친히 응답해 주시면서 우리의 삶 속에 깊숙이 들어와 계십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예수님을 통하여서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에게까지 예수를 믿게 하심으로 인하여 구원에 이르게 하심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계획이 성경에 드러나 있지요. 당시 성경이라 하면 구약 성경을 가리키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이 그냥 오시는 게 아니고 구약 성경에 근거해서 구약 성경의 약속대로 오시는 거예요. 구약 성경의 짝대로 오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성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연속성을 지니고 약속과 성취, 그림자와 실체라고 할 수 있지요. 아브라함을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게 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이방인들, 유대인들 아닌 이방인들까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믿게 하심으로 인하여 구원에 이르게 하시는 거예요. 유대인들 가운데서도 버림받은 자가 있고 구원받은 자가 있지요. 이제 민족적, 집단적, 가족적 구원이 아닌 개인적 구원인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그 가족에서 불러냄으로 인하여 그 가족 가운데 한 사람 구원에 이르게 하셨듯이 우리들 역시 각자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을 불러서 예수님 믿게 해주시고 믿어지는 그 예수님으로 인하여 구원에 이르게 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지옥에 외에 갈 곳이 없는 우리에게 지옥문을 열어주시면서 나와라. 지옥이 너의 영원한 거처가 아니다. 너의 거처는 천국이다. 예수 품 안에서 영원히 사는 것이다. 예수가 너의 신랑이다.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의 아버지시다. 이렇게 복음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가 생명 가지고 육체의 삶을 살아가는 동안은 힘이 들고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 힘들고 어려운 삶 속에 우리의 구원이 되시고 우리의 소망이 되신 예수님 바라보는 자마다 우리를 누르고 있던 짐, 우리의 마음을 고통스럽게 채웠던 그 모든 것들이 예수님 맡아주시고 우리에게 예수님으로 평안과 즐거움과 감사로 넘치게 하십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을 반전시키시면서 고통과 괴로움과 아픔이 아니라 즐거움으로 바꿔주시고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감사하게 하시는 그 복음이신 예수님으로 우리는 기적을 맛보게 되는 겁니다. 오늘도 예수님으로 승리할 수밖에 없어요. 오늘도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높이 날아오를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오늘도 예수님 손에 붙들리고 품에 안기고 등에 업히고 목마 목에 태움을 입음으로 오늘 하루가 천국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님 안에서 화이팅 외치시면서 하루를 시작하십시다. 사랑합니다. 주님, 우리에게까지 예수님 믿어지게 하는 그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 생각할 때마다 우리 마음이 후련해지고 시원해지고 뻥 뚫리는 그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